우리 캠핑장에 오시게 되면은 우선 카라반이 네 대, 또 텐트를 칠 수 있는 데크가 열여섯 개가 구비되어 있고요. 또 이제 그 안에 시설물은 화장실, 샤워실, 취사실이 다 되어 있고요. 또 요 주변에는 그 바다가 아주 가까운 곳이 있어요. 여기서 삼 분 거리면은 바로 바다입니다. 우리 캠핑장에 오실 때는 가족이나 연인이나 뭐 처갓집 식구나 어? 친정 식구나 다 모두 와서 아주 재밌게 에? 바베큐도 할 수 있고 즐겁게 지낼 수가 있습니다. 그리고 이제 그 우리 승봉을 한 바퀴 돌 수가 있어요. 한 바퀴 돌 수가 있는데, 첫 번째 부채바위가 있고, 그 다음에 코끼리 바위가 있고, 거길 지나면은 촛대바위가 있는데 촛대바위의 유래도 그쪽에 오시면은 전설로다가 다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. 이렇게 촛대바위를 구경하고 또 산으로 올라가게 되면은 신왕정이라는 팔각정이 있는데, 신왕정이 유래는 신씨하고 황씨가 많이 살아서 신황정으로 이 회의를 해서 이름을 붙이게 됐고, 신왕정에서 맑을 때 보면은 우리 영도 화력발전소, 평택항, 충청도 아주 다 보입니다. 우리 승봉도에 오시면은 산림욕장도 있고, 그리고 우리 승봉은 장점이 한 바퀴를 다 돌 수가 있어요. 다른 섬과 달리 처음에 시작한 부분에서 한 바퀴를 돌면은 그 지점으로 오는 게 승봉의 큰 장점입니다. 우리 캠핑장을 찾아주시면은 이게 마을 기업으로 마을 주민이 모두 도와드리고 또 불편한 점 뭐 이런 거를 다 해결해 드리기 때문에 언제든지 시간이 되시면은 연인이나 가족이나 모두 찾아주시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.